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사 장 찬양하십니다. 찬송가 백오십사 장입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누셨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갑니다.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고난의 잔을 날 위해 다 마셨나이다. 나 항상 나의 십자가 감당케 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아 곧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셨는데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께서 그 그리스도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의 모든 고난, 고통을 다 받으시고 죽은 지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 고난 주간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과 그 부활에 참여하기 위하여서 우리도 함께 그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 걸어가면서 묵상하는 귀한 주간이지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신 주님처럼 오늘도 내게 태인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그 쉽고 가벼운 멍에를 메고 나아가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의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날이 주의 날이온데 오늘도 주님을 묵상할 수 있으니 오늘도 아버지 주님을 더욱 아버지 바라보며 아버지 주님을 향한 아버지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 아버지 오늘도 주의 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날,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이 삶을 아버지 누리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아버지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니라 라고 했사오니 주여 주님의 멍에를 메고 아버지 하나님 내게 태인 그 십자가를 아버지 지고 나아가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의 그 걸음을 하나하나 묵상합니다. 주여 우리를 위하여서 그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아버지 그 몸이 찢기시고 아버지 그 피를 아낌없이 흘리신 그 주님의 걸음을 아버지 묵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주님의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기 원하오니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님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신앙의
성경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제가 한 절, 우리 여러분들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고 나누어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흘리는 그 포도나무 뜻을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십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목요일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족식을 베푸시고 성만찬을 가지시고 잡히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목요일 오늘은 성만찬의 날이다 라고 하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마지막 그 공생애 사역, 또 예수님의 삶의 마지막 날이고요. 예수님께서 이 다음 날, 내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이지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날 가운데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아버지께 나아갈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자녀들, 그의 백성들, 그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몸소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십니다. 어, 나중에 우리 교회에서도 어, 이러한 시간이 왔으면 좋겠어요. 어, 몸소 서로 발을 씻어줄 수 있는 그런 시간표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데 이 베드로가 강하게 예수님을 말리지요. 예수님, 주님 내 발을 씻기지 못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주님께서 내 발을 씻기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내가 발을 씻어주지 아니하면은 나와 상관이 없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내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데 그것을 알고 계시는데 아직까지 보면은 이 제자들은 철이 없어요. 이 베드로가 그러면은 내 발뿐 아니라 손도 머리도 씻어주옵소서 이러는 거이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이미 어, 다른 데는 씻었기 때문에 다 깨끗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발을 씻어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그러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본을 보이는 것이다 말씀하세요. 어, 우리의 삶은 항상 어, 주님께서 가신 이 길을 따라가는 삶이지요. 우리도 누군가에게 실은 본을 보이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제 보니까 우리 권사님하고 또 우리 강세린 렘넌트가 퍼즐 조각 다 맞춘 거를 올렸어요. 아, 참 감사합니다. 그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어, 기도하며 인도 받으셨다라는 것이지요. 아마 오늘 아마 다 올리실 분들도 계시지요. 아마 퍼즐 조각을 미처 못 놔드려서 그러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기 오늘 뒤에 다 있습니다. 보시고서 다 가져가세요. <laughs> 그래서 어, 맞추시길 바랍니다. 그 뭐 우리가 사십 일 누구한테 보이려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의 그 기도가, 우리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기도가 본이 되어집니다. 우리 여러분들 혹시나 기도 제목 있으면은 저한테 카톡이나 문자로 알려주세요. 어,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님을 따라서 어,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의 후대들에게 본을 보이는 이 모습이 실은 중요하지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 제자들에게 이제는 세족식을 베푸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주와 선생이 되어서 너희 발을 씻긴 것처럼, 내가 너희에게 본을 보인 것처럼 너희도 서로 섬기면서 이 복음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주님께서는 말씀을 주신 것이지요. 그리고 오늘 무교절의 첫날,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성만찬을 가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라고 하셨어요. 우리를 위하여서 아낌없이 찢기신 그 주님의 몸인 것입니다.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말씀하셨지요. 우리를 위하여서 그 한 방울도 아낌없이 남김없이 다 흘리신 그 주님의 피인 것이지요. 이 주님의 찢기신 살과 주님께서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되는 이 축복을 누리고 우리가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함을 얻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십자가의 이 고난은 어떻게 보면은 슬플 수 있지만 우리에게 있어서는 감사한 일이고요.
또 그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게 되어지기 때문에, 구원받게 되어졌기 때문에 기쁨의 사건인 것이지요. 우리가 물론 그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우리가 함께 우리도 그 고난에 참여하고 슬퍼하기도 하지만 그 사건 자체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영광의 사건인 것이지요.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이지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께서 이제 잡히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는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사십사 절 가운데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기도하시는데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 오늘 밤이지요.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하셨다. 땀이 핏방울 같이 떨어질 정도로 간절히 기도하셨다라고 나와 있지요. 그 예수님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실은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 가운데 또 요한복음 가운데 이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예수님께서 결국은 기도하시는 내용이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내 원대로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우리도 주님 앞에서 우리의 기도를 드릴 때 내 계획과 내 뜻과 내 소원과 내 욕망과 내 바람이 아니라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되겠지요. 주님께서는 그 고난을, 그 고통을 피하지 아니하시고 그대로 몸소 다 받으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제자들은 참 연약한 모습을 봐요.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데 너희도 기도하라 라고 하는데 이 제자들은 피곤하여서 기도를 못해요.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시지요. 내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은 말씀하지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은 말씀하십니다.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라 말씀하시지요. 오늘은 성만찬의 날입니다. 이날 밤에 예수님께서 잡히셨지요. 제자들에게 본을 보이신 이 예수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사 그의 살, 그의 피를 아낌없이 찢기시고 흘리신, 내어주신 그 주님, 땀이 핏방울같이 될 정도로 간절히 기도하신 그 주님을 묵상하는 날입니다. 무엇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겠습니까? 무엇이 우리가 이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가는 제자의 모습이겠습니까? 어, 우리가 오늘 또 내일 남은 이번 주만이라도 우리가 더 깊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를 위하여서 모든 고난을 몸소 지신 주님을 묵상해야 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번 한 주 어, 금식하고 있습니다. 어, 금식하기 때문에 기도가 더 잘 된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더 기도 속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기도 제목을 내어주시고요. 특히나 교회를 위하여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특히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세요. 이 질병이 속히 어, 종식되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이제 사일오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세워지도록 기도해 주세요. 우리 여러분들도 어, 내일부터 아마 사전투표가 시작되어지고요. 금토 이틀 되어지고 다음 주 수요일 십오일에 어, 총선거가 진행되어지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기도하시면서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꼭 투표하셔서 그런 사람들을 어, 뽑으시고요. 또 그런 지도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공약을 잘 보시고 누가 정말 이 복음의 하나님 나라에 유익한지, 우리 전부 다 이 복음 위에서 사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이 길을 따라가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또 우리의 본을 보이면서 우리 또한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성만찬의 날 몸소 본을 보이시고 아낌없이 그 몸과 살과 피를 내어주시고 간절히 기도하신, 땀이 핏방울처럼 떨어질 정도로 간절히 기도하신 그 주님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이 남은 고난주간 더욱더 주님을 따르기를 간절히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에벤에셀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아직까지 철이 없는 것 같고 아직까지 연약하여서 깨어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인 것 같지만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워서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을 따라, 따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위하여서 몸소 본을 보이신 주님처럼 우리도 주님을 따르며 주님을 섬기며 주님을 이제는 섬기듯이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몸과 피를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쏟으신 주님처럼 우리도 그 십자가의 고난을 피하지 아니하고 내게 태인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에, 땀이 핏방울같이 떨어질 정도로 간절히 기도하신 주님처럼 우리도 오늘 하루는 우리 교회를 위하여, 주의 자녀들을 위하여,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더욱 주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본받아 따르는 제자의 길을 걷는 주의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주의 참된 제자들이 되어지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따라 아버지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본받아 나아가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내게 태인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아버지 따르며 나아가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주님의 아버지 그 은혜와 그 풍성한 사랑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주의 사람으로 이 세상을 아버지 사랑하며 아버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아버지 서기 원합니다. 나아가기 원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서 그 물과 피를 아버지 아낌없이 다 쏟으시고 아낌없이 그 몸을 내어주사 찢기신 그 주님을 아버지 우리가 묵상하며 우리 또한 내게 태인 그 십자가를 아버지 지고 아버지 감사함으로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 원하오니 정말로 아버지 이 감사할 것밖에 없는 이 십자가의 사건을 아버지 두고 아버지 더욱더 주님을 묵상하며 주님께 감사하며 이 복음 증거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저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 더욱 애써 간절히 힘쓰며 기도하신 주님과 같이 땀방울이 아버지 핏방울 같이 떨어질 정도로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신 주님과 같이 우리도 오늘 하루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 귀한 아버지 복음 가진 자의 그 사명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우리 교회를 위하여 아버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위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아버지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성만찬의 날, 주님의 그 공생애의 모든 마지막 날, 주님께서는 몸소 우리에게 본을 보이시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그 몸이 찢기시고 모든 피를 다 흘리시며 그 모든 생명을 내어주신 그 주님을 우리가 묵상합니다. 저 겟세마네 동산에서 힘쓰고 애써 기도하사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원대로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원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순종하며 그 아버지의 뜻을 이루며 그 사명을 감당하셨던 그 주님을 우리가 묵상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사 더욱 주님을 따라 나아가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본받아 우리도 이제는 이 주님의 귀한 복음을 가지고 영혼들을 더욱 사랑하며 기도하는 날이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그 찢기신 살, 흘리신 피, 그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그 영광을 깊이 묵상하면서 더욱 간절히 더욱 힘써 애써 기도하는 날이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